야, 일어나. 야, 일어나. 일어나.
안녕하세요. 상가입니다. 지금 태국 말레이시아 다시 갈지도 촬영차 갑자기 인도에서 넘어와가지고 바로 돌아가려고 하다가 지금 싱가포르에 마침 제가 멕시코에서 가장 친했던 친구가 살고 있어가지고 겸사겸사 육로로 갈 수 있길래 넘어가서 한 삼, 사일 정도 친구랑 좀 놀다가 다시 인도로 넘어가려고 버스를 타고 네 시간째 이동 중입니다. 한 여섯 시 정도 도착할 것 같은데 근처에 회사를 다니고 있어가지고 터미널로 데리러 오겠다고 하네요. 세계여행 처음 시작할 때 멕시코 영상에도 나왔던 친구인데 진짜 제 인생 소울메이트 같은 친구여가지고 빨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만이야?
아, 대박.
잘 지냈어?
잘 지냈지?
일단 지하철 타고 오늘 아무것도 안 먹었거든요. 밥부터 좀 먹고 그 다음에 숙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냄새 미쳤다. 아, 맛있겠다. 여기도 한번 한 바퀴 쭉. 아, 완전 고기 뷔페구나. 고기 질이 괜찮은데? 차돌부터 먹자 우리.
그래.
차돌은 이거 양 얼마 안 되거든. 이렇게 가져가도. 알지? 어, 다 가져가.
<laughs>
삼겹살 한 세 개?
나는 여러 개 먹어야 되니까 조금만.
아, 그래. 어, 이거는 뭐야? 어, 이 갈릭.
우와. 야, 삼겹살 이렇게 먹으면 나 끝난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누나 갈비 먹고 싶지?
아니, 근데 이거 먹, 일단 먹고.
갈비 한 조각만 먹어, 맛만 보자. 일단 한번 싹 갖다 놓고 그러고 나서 먹자. <gasps> 파김치 미쳤어. 와, 씨.
야, please do not waste 김치. <laughs>
아, 이 정도는 다 먹지. 짠. <laughs> 아, 진짜 좋다. 편한 사람 만나는 게 이렇게 좋네. 아, 진짜 배 터지게 먹고 지금 메로나까지 하나 집었습니다. 근데 또 이거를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먹으면 절대 안 된다고 벌금이라고 하네요. 딱 먹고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무 생각 없이 아이스크림 들고 지하철 들어왔거든요. 구석탱이에 숨어서 먹고 있습니다.
삼켜, 삼켜.
벌금 내면 안 돼가지고 <laughs> 최초로 벌금 브이로그 타진 않았고 찍고 들어왔는데 역 내에서도 먹으면 안 된대요. 응. 가자. 아, 여기야? 길 한복판에 있네? 아우, 무거워.
룸메들 있으니까 내 방 들어가기 전까지는 조용히 좀.
아, 알았어.
아니, 마주쳐도 상관없는데.
응. 룸메 몇 명이야?
총 네 명, 나 빼고 네 명.
네 명? 총 다섯 명이 사는 거네?
나만 한국인.
와, 누나 방이 씨. 와, 이게 다야? 진짜 대박이다 진짜. 누나, 이게 얼마라고?
한 달에 월세 백육십만 원.
야, 이 방 하나가?
근데 심지어 이거 원래 방 아니었고 거실 개조해서 만든 약간 불법적으로 개조한.
신고하자. <laughs> 나 어디서 자?
두 가지 옵션이 있는데.
어. <laughs> 하나는 여기, 또 하나는 또 하나는 여기 자라고 그냥?
내가 이걸 밀어줄 테니까 여기 텐트.
아, 옆방이랑 쉐어야 심지어? 여기는 지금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는데.
와, 여기도 방 진짜 조그맣다. 그럼 여기서 잘까 그냥 오늘 여기서? <laughs> 아, 이 베개 이거 써야겠다.
내가 널 위해 샀어.
아, 아 이게 지금 더워 죽겠는데 지금 털.
<laughs> 아니.
그냥 내일 숙소 새로 잡을게. <laughs> 아니, 멕시코 그 큰 집에 살다가 이런 데 살려고 하니까 못 살겠지.
그 탈주하려고.
그러니까. 와, 여러분, 꿈에 그리던 해외 취업 싱가포르 라이프가 현실입니다. 이런 게 월세 백육십만 원에 이 누나가 좀 능력이 좋아가지고 좋은 회사 다니고 월급 많이 받으니까 백육십만 원에 이런 데 주고 자지.
네.
와, 근데 생각보다 아늑하다. 아까는 조금 더운 감이 있었는데 샤워 싹 하고 오니까 괜찮네. 그리고 에어컨이 오네 꽤 누나.
어, 방이 너무 작아서.
그러니까 <laughs> 방이 너무 작으니까 에어컨이 직방으로 온다. 생각보다 잘만한데? 그러면 자고 일어나서 열 시쯤에 다시 싱가포르 현지인이 소개해주는 싱가포르를 한번 구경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Adiós.
야, 일어나. 야, 일어나. 일어나. 런치 먹으러 가야지.
<laughs> 브런치 말고 런치 먹자, 런치.
일어나.
<laughs> 뭐야, 찍고 있어?
아.
와, 여기서 어떻게 자긴 잤다. 아, 은근 등이 엄청 베기네. 와, 어제 안 보였던 수영장이 이렇게 보이네. 브런치는 <laughs> 피곤해서 못 먹을 것 같고 저 여기서 나가서 런치 한번 먹으면서 주변 구경 좀 하고 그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싱가포르 오면은 꼭 가야 되는 싱가포르의 명소들을 한번 찾아가 볼 겁니다. 이름이 뭐라고 했죠?
이게 한국 사람들은 다 마리나베이샌즈라고 부르는데 현지 애들은 줄여서 다 엠비에스라고 해.
어. 엠비에스. 엠비에스랑 그리고 무슨 식물원?
가든스 바이 더
가든스 바이 더 베이라는 곳을 갈 겁니다. 와, 사람 진짜 많다.
이럴 때는 어디로 가야 하나? 사람들을 따라가면 된다.
아, 한국이랑 똑같네요. 와, 여기야? 아니, 밑에 수영장이 있는데? 아, 이거 살짝 베네치아처럼 이렇게.
맞아, 맞아. 곤돌라.
이야, 신기하다. 아, 저기 사람들 타고 있네. 네. <laughs> 물이 엄청 튀는데 사람들 저쪽에 다 숨어있는 거 봐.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밥 좀 먹을 수 있을까요?
이 화려한 쇼핑몰에서 뭘 먹어야 될까?
화려한 쇼핑몰인 만큼 정말 맛있는 걸 먹어야 하지 않을까?
정말 맛있는 토스트를 <laughs> 먹어야
<laughs>
여기 싱가포르의 가장 맛집은 싱가포르 전통 음식인 토스트.
어. 토스트? 뭐 줄 서서 먹나 봐.
여기서 제일 유명한 야쿤 카야 토스트랑 그다음에 토스트 박스 이 두 브랜드가 제일 인기가 많은데 내 개인적인 경험은 야쿤 카야는 별로야. 얘가 훨씬 나아.
토스트 박스가?
어.
이게 뭔데? 그냥 계란이야?
계란인데 수란이거든?
어.
그래서 얘를 토스트에 찍어 먹는 거야.
아. 어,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에 간장을 살짝 넣어.
누나, 근데 토스트가 진짜 조그맣긴 하다. 진짜 딱 맛만 봐야 될 것 같아. 아, 이걸 여기다가 수란에다가 찍어 먹으라고? 아, 이건 난인가 보다. 어때?
맛있어.
맛있어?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오, 살짝 인생 토스트인데?
그 정도야?
어, 진짜 맛있어. 맛있다. 잼이 맛있네. Good. 진짜 인도랑 비슷하다. 와, 나오자마자 덥다. 큰 건물 진짜 많다, 누나.
싱가포르이 아시아 금융의 중심지란 말이야.
아, 진짜?
그래서 이게 다 은행이야. 다 전 세계 은행들이 다 모였어.
아, 그래?
여기에 왜 가냐? 여기 애플 스토어거든?
어.
다 뒤를 봐주세요.
오! 오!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유명한 거 아니야? 저 맨 위에 있는 거는 수영장이야?
맞아. 수영장이랑 저.
어, 저게 그러면 건물 세 개가 다 호텔이야?
어.
대박이다. 여기서 이 저거 봤으니까 가든스베이에 가서 반대쪽에서 이쪽으로 사진 찍자, 그러면.
가는 길은 네이버 블로그를 잘 찾아보세요. 왜냐면 항상 헷갈려.
뭐 타고 가?
걸어가.
걸어간다고?
어, 걸어가는데 이게 블로그를 잘 찾아봐야 되는 이유가 있는 게 여기 다 연결이 됐어. 근데 그 연결 통로가 어딘지를 <laughs> 찾아봐야 돼.
아, 실내로 가는 거네, 그러면?
그러니까 이게 싱가포르이 날씨가 더운데 정부가 돈이 많고 하니까 실내로 다 연결될 수 있게 건물을 다 설계를 해놨어. 그러니까 어.
아, 일로 올라가면 돼? 뭐죠? 저기요?
반대편인가 봅니다.
아, 네. 반대편 없는데요?
아, 가든바이더베이 가는 길.
없는데? 아, <laughs>
제가 공간 그 지각 능력을 좀 저주를 받아가지고 남들보다 많이 딸리거든.
아, 괜찮아. 근데 자주 안 오면 그럴 수 있지 뭐. 원래 현지인들이 이런 데서 자주 안 오잖아.
그 자주 왔거든요.
아, <laughs> 저 건물 큰 걸 어떻게 저렇게 올려놨지?
<laughs> 그게 바로 한국 기술의 힘.
한국 기술이라고? 저 한국인이 지은 거야?
저 쌍용건설에서
쌍용에서 지었다고? 이거를? 아, 국뽕이네 또 이렇게. 나 몰랐어. 와, 근데 진짜 멋있다 이거. 여기 일 박에 얼마 정도 할까?
여기 백만 원 정도에.
일 박에 백만 원?
어, 근데
백만 원 하면은 이제 저 위에 올라가서 라운지에서 수영하고 하는 거지.
어, 맞아.
한 번쯤 올만하긴 하다. 여기부터가 이제 가든스베이라는 곳인데 여기가 이제 생긴 게 신기하고 길이 예쁘다. 도심 속에 있으니까 괜찮긴 하다.
그리고 저기에 마리나 베이샌즈.
아, 이게 어딜 가나 있네. 어, 아까 우리 그, 그 가든은 끝난 거야?
네. 그리고 저녁에 다시 올 겁니다.
아, 진짜? 아, 그래?
네.
그러면 이제 여기 싱가포르에서 봐야 되는 게 가든스 바이더웨이, 그 다음에 마리나베이 봤지.
마리나 베이샌. 그 다음에 그 한강 같은 데가 있거든. 약간 강가에서 맥주 마실 수 있는데 거기를 지금 가볼 거야.
응. 거기 가자.
네.
어, 여기 맥주거리야 여기가? 나 이런 분위기 좋아해. 이런 파랑파랑 분위기. 아, 분위기 너무 좋다. 아, 이제 너무 많이 걸어가지고 살짝 맥주 타이밍이 필요하긴 했는데 딱 좋다. 아, 분위기 너무 좋아. Thank you. 진짜 시원해 보이는데?
짤르.
살라. 아, 진짜 시원하다. 자, 이제 나왔는데 슬슬 걷다가 좀 이따가 해 지면은 야경 한번 구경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녁 되면 분수쇼랑 막 트리쇼 같은 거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거 한번 구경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분수쇼 먼저 보려고 하는데 아까 제가 왔던 그 백화점 애플 스토어랑 루이비통 있는 그쪽에서 한다고 하네요. 여덟 시에. 일 분 남았어. 슬슬 일어나서 봐야겠다. 오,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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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아, 근데 진짜 어, 의외로 재밌는데? 기대 안 하고 봤는데 생각보다 볼만하네요. 트리쇼를 한다고 하거든요. 아까 제가 갔던 가든스 베이 거기서 트리쇼를 한다고 해서 그거를 보면서 한번 오늘의 하루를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사람 진짜 많다. 어, 이제 시작하려는지 뭔가 번쩍번쩍 하는데요.
And enjoy the show.
퇴각하자, 퇴각. 이제 이 분 있다가 끝나거든요. 한 십삼 분 정도 구경했으니까 저 많은 사람들 다 빠지기 전에 <laughs> 퇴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저희가 이제 지하철을 타고 이제 이동을 해야 되는데 살짝 한강공원에서 불꽃놀이 끝나면 사람들 다 미어 터지는 것처럼 이제 거의 다 숙소에 와가지고 슬슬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어, 생각보다 좋았네요, 싱가포르. 저는 사실 좀 시골시골한 느낌을 좋아하고 도시도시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원래 지금 옆에 이 누나가 없었으면은 싱가포르에 안 왔을 것 같아요. 역시나 누나 있을 때 와, 오니까 제가 지도 같은 거 하나도 안 보고도 너무 편하게 여행했고 누나 맛있는 거 많이 사줘가지고 <laughs> 진짜 돈도 많이 안 썼어요. 내가 나중에 또 제가 정착한 곳에 오면은 진짜 많이 사주기로 했습니다. 이번 싱가포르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